제가 여러분들 이거 제가 그리고 관컨에 대해서 여러분들 많이들 여러분들이 질문을 많이 해주셔서 제가 관컨을 완벽히 정리를 드릴게요. 관컨 같은 경우에는 눈치 말고 내 채팅도 그렇고, 왔다고 막 인사 같은 거 해도 돼. 그런 것도 그렇고, 어쨌든 일단 이거 먼저 찍을게요. 제가 관전 컨텐츠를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유튜브도 그렇고. 유튜브 분들이 관컨 신청을 하시려면 아프리카에 금요일날 오셔가지고 금요일날 제가 신청은 받을게요. 신청은 제 방송 키는 시간부터 받을 거고, 그때 롤챔스가 없는 날이야, 금요일이. 그러면 대충 금요일날 방송 한 8시쯤 켠다는 가정하에 8시부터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. 제가 원래 별풍을 300개를 받았는데 400개를 올릴게요. 근데 방식이 달라졌어요. 어떻게 달라졌냐면 디스코드 같은 게 할 거야. 디스코드가 여러분들 디스코드를 그리고 하실 분들을 깔고 오셔야 됩니다. 그리고 그 영상 같은 거를 미리 준비를 해오셔야 되는데, 저한테 어떤 영상들이 내가 봐줄 거 많은지 알잖아. 그런 영상들을 준비를 해놔야 돼. 그래야 해자 관건이 될 것 같고. 왜 400개를 올렸나? 여러분들한테 그 막 질문 같은 거 있잖아. 그런 걸 다 받아줍니다. 1대1로. 관건 중에도 계속 실시간으로 계속 그걸 할 수가 있고. 근데 이거는 내가 400개를 받아도 난 비싸지 않은 것 같아. 왠 줄 알아? 이건 나만 할 수 있는 컨텐츠야. 네. 그리고 여러분들 실력 상승 같은 거나 막 저랑 그렇게 막 얘기하면서 하고 싶은 분들 많을 거 아니에요. 그럼 그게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400개를 준비해 오시면 돼요. 근데 이게 좀 비싸긴 한데 신청자가 많을 것 같아서 400개로 할겠는데, 만약 신청자가 많이 없다면 300개로 줄일게요. 됐지? 그러면 이거는 요번 주 금요일부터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거 영상도 올려드리고 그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. 이게 그러니까 막 궁금한 거 같은 거나 그런 거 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막 저랑 1대1로 얘기하면서 그런 거 다 뭐 질문해도 돼. 그때 제가 그러니까 신청은 8시부터 받고 시작은 한 12시쯤 시작할게요. 12시쯤. 특별한 뭐 다른 게 없는 이상 12시로 신청할게요. 일단 그렇게 정해놓을게. 자, 그리고 공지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유튜브에 올릴게요, 이거. 그런 식으로 하는 게 난 더 좋은 것 같아. 그게 보는 사람도 재밌고 하는 사람도 재밌고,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 막 시청자들이랑 이렇게 1대1로 이렇게 내가 얘기해보는 시간이 없잖아. 요번 이 컨텐츠가 좀 업그레이드 돼갖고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. 400개로 하겠습니다. 400개. 그리고 준비물 내가 말해줬지. 디스코드를 깔으셔야 돼요. 안 까시면은, 디스코드를 안 깔면은 그게 듣기는 되는데 말하기가 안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. 사전 점검 다 해오세요. 아, 진짜로. 그리고 그 영상 같은 거 준비 잘 해오시고, 영상 같은 거를 먼저 봐. 0분부터 1분부터 준비가 돼 있는지. 왜냐면 앞부분을 못 보면 의미가 없단 말이야. 영상 퀄리티 좋은 걸로 준비 잘 하시고, 그게 만약에 전날에 만약 패치가 되고 그러면 못 볼 수가 있어. 그런 거 잘 보시고. 네, 알겠습니까? 그게 끝입니다, 여러분들. 신청 그렇게 금요일로 하시면 될 것 같아. 간다. 녹화 끝냈고.